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와, 벌써 2022년도가 됐네요. 세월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정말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아도 지나고 나면 아, 내가 언제 이 세월들을 다 지내왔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간이 빨리 가시는 것 같나요? 아니면 시간이 머물러 있는 느낌인가요? 물론 우리 어린 친구들은 시간이 안 가는 걸로 느껴지겠지만 20살 이상이 되면, 성인이 되면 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 작년에도 재회를 하고 싶으셨는데 재회를 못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1월에 재회운을 가지고 왔습니다. 새해가 밝았고 또 새로운 다짐을 갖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2022년도 임인년의 호랑이 해죠. 호랑이 기운을 받아서 재회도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서부터 6번까지 숫자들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면 되시고요. 1번은 태양의 카드입니다. 2번은 폴의 카드고요. 3번은 월드 카드입니다. 4번은 스타 카드고요. 5번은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6번은 러버 카드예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사람과 재회를 1월 달에는 할 수 있는지, 2022년도에 재회운이 들어와 있는지, 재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선택해 주세요. 자, 어떤 카드를 선택하셨나요? 재회운이기 때문에 러버 카드를 많이 고르셨거나 러버 카드를 많이 선택하셨거나 운명의 수레바퀴를 많이 선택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카드 속에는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결과를 봐야겠죠. 지금부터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네, 1번의 카드입니다. 재회운이 있을까요? 2022년도에 재회운이 들어와 있을까요? 네, 재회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본인 자신도 재회를 하고 싶으시고요. 재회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천천히 안정적으로 상대와 소통을 하면서 재회를 바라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상대와 재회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내가 그 사람과 만날 수도 없고 연락할 수도 없고 또 볼 수도 없는 상황이다 라고 봤을 때는 그게 차츰 열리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상대에 대한 마음 자체는 잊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날이 가면 갈수록 상대에 대한 마음 자체가 많이 커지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분이 서로 만나실 때 많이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었던 그 기회도 있었던 걸로 보여지십니다. 하지만 내가 재회를 바란다면 나도 행동으로 움직이셔야 되겠죠.
그게 나만 원해서가 아니라 상대방도 함께 원해서 상대방의 환경적인 그런 상황적인 이런 것도 배려해 가면서 상대방과 소통을 해서 재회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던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재회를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순간순간 안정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재치를 발휘해서 상대방과 소통을 끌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재회에 대한 생각 자체는 힘들기는 하지만 2022년도 올해는 재회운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감정적으로 서로가 굉장히 끌려서 다시 뭐 불이 붙어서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가 서로에게 만날 때 그런 좋았던 기억들이 많기 때문에 더 재회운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남들이 봤을 때도 아, 저 사람들은 다시 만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분이 만날 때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졌던 그런 커플이었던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재회운 자체는 2022년도에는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재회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상대방도 재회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우리 내담자님한테 크게 와닿을지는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재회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나도 재회를 생각하고 상대방도 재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음은 급하지만 그렇게 급하게 행동으로 확 보여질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상대방도 재회를 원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에 1월 달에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카드는 1월 달에 재회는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성급하지 않게 혹시라도 상대방이 재회를 굉장히 빠르게 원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차단을 해서 연락을 할 수 없는, 소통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재회가 됩니까? 라고 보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은 재회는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올해는 재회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씩 천천히 상대방과 소통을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재회는 가능한 걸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이 재회를 좀 빨리 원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봤을 때는 내가 너무 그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내가 빨리 끌려간다면 오히려 재회를 하시고 나서 좀 더 힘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똑하게 소통을 하시고 재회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1번의 카드는 2022년도 재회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 2022년도에 재회운이 들어와 있을까요? 라고 봤을 때는 재회운 자체는 현재는 힘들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재회운이 안 들어온 거는 아니고요. 과거에 대한 그런 회상을 굉장히 하고 있기 때문에 재회도 생각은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재회운이 들어와 있다고 해서 지금 당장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내가 또 혹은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느낌이기는 해요. 다시 한번 만나볼까? 약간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22년도에는 재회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미래카드에서는 다시 한번 두 분과의 관계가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재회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상대방이 내 마음을 다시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에 대한 그런 고민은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솔직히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재회를 너무 하고 싶다거나 많이 힘들다거나 그런 느낌은 좀 아니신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과의 그런 만남 자체, 그런 좋았던 기억들을 많이 추억을 하시기 때문에 재회를 생각하시는 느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환경적으로 서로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느낌이기 때문에요. 빠른 느낌보다는 천천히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한 발짝씩 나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재회운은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고 좀 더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재회는 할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1월달 안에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1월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까요? 오, 네. 1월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네요. 2022년도 1월에 재회운, 재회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는 재회운이 들어와 있고요. 재회하실 수도 있는데 1월달 안에도 재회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이 아직도 있고 또 옛 추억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을 바꾸신다면 더 좋은 연인관계로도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카드였습니다.
세 번째 카드입니다. 세 번째 카드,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재회에 대한 생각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재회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그게 굉장히 간절하지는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마 시간이 좀 지나서 마음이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회를 하려고 어떠한 노력을 한다거나 또 재회를 생각해서 어떠한 생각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없어 보이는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재회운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내가 또는 상대방이 재회를 하려고 어떠한 노력도 하고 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상대방을 생각하니까 또 보고 싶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신 것 같은데 3번을 선택하신 분은 굳이 재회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내가 그 사람과 자꾸 연결고리가 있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재회에 대한 생각도 계속 하고 계시기는 하는데 이게 솔직히 어떠한 감정인지도 모르겠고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연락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내가 주변에 자꾸 본다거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환경적으로는 내가 재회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하지만 어떠한 움직임이라든가 노력은 보여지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남들이 봤을 때도 재회된다라기보다는 그냥 서로가 마음을 놓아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죠. 서로가 어떤 상황에 의해서 내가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보는 시선 자체는 좀 안타까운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혹시라도 상처받지 않을까, 뭐 아니면 내가 재회를 못해서 내가 마음이 많이 아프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 과거에는 재회를 하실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요. 또 생각도 계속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재회를 하실 수 있었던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서로가 포기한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분의 관계가 굉장히 잘 어울렸었던 그런 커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별을 하신 것 같아요. 좀 안타까운 느낌의 카드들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래 카드에서는 어떠한 움직임, 노력, 그것을 재회에 대한 그런 것들을 할 수 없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재회운은 힘들죠.
재회는 하실 수 있는 걸로 나와요. 왜 재회를 할 수 없는데 재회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나오냐라고 봤을 때는 재회는 할 수 있는데 스스로가 포기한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신다라는 거죠. 내가 원해서 상대가 원해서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분 관계는 두 분만 마음을 먹으신다면 재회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없어. 헤어질 수밖에 없어. 이런 거는 없죠. 원래 당연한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 안에 그 상대방과 내가 노력을 한다면 상대방과 연락을 할 수 있을까요? 상대방과 연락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나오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약간 아직도 호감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아니라 상대방이 차단을 했다거나 상대방의 이별을 원했다면 그것은 우리 내담자님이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 의해서 말 못할 그런 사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카드였습니다. 네 번째 카드입니다. 네 번째 카드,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재회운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서로에 대한 그런 마음 자체를, 재회에 대한 생각 자체를 절제를 하고 있는 느낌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새로운 만남으로 다시 한번 두 분과의 관계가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2022년도 재회운 들어와 있고요. 환경적으로 봤을 때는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씩 조금씩 배려해 가면서 어떤 소통에 대한 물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서로가 소통을 좀 하고 계신다면 오히려 내가 너를 또 상대방이 나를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재회운 자체는 상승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서로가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든 그런 상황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있는 마음이 있어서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만나지 못하러 고민을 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과거에는 내가 상대방한테 어떠한 뭔가를 보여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재회에 대한 생각조차를 상대방한테 표현을 하고 뭔가 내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내 의사 표현을 상대방한테 확실하게 좀 보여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더 내 생각을 상대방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움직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재회는 할 수 있을까요?
네, 재회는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겠죠. 시간이 좀 지나야지 서로가 서로를 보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 자체를 절제하지 않고 그냥 표현하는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참지 말고 서로가 서로에게 소통을 해서 잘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재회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1월 달에도 가능할지? 1월 달에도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쉬울 것 같지는 않고요. 서로가 다시 한번 감정을 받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고민에 좀 빠지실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내가 재회하기 전까지 잘 절제하시고 참으시고, 하지만 내 의사표현은 상대방한테 다 충분히 하시면 재회운조차도 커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은 재회할 수 없지만 재회운은 들어와 있다. 2022년도 재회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카드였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입니다. 재회운이 2022년도에 들어와 있을까요? 라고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뭐 실망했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뭔가 나와 맞지 않은 그런 느낌이 좀 더 크신 것 같고요. 뭔가 부족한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재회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크기는 하시지만 결국 두 분이 소통 자체가 굉장히 힘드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회는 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재회를 하게 되면 2%의 내가 잃는 것에 대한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는 힘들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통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그런 연애를 하셨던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만 생각을 하고 나와 잘 통하고 그 사람이 가진 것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나를 사랑해주고 내가 사랑해줄 수 있는 마음이 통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연애도 어떻게 보면 결혼도 마찬가지고 비즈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나와 수준이 맞는 사람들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서로가 내가 재회든 연애든 인간관계에서 조건 아닌 조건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조건을 따진다라기보다는 약간 왠지 나와 좀 맞아야 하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이잖아요. 한두 가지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가 힘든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재회를 생각을 하긴 하지만 뭔가 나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재회를 할 수 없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과거에는 다시 한번 재회를 생각도 했었지만 그게 잘 되지 않았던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회를 생각은 했지만 지금 소통을 하고 있지만 어떤 선택을 정확하게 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어요. 연인 관계에서는 재회, 다시 정확하게 그 사람과 내가 사귀는 사이인지 어떤 관계인지를 정확하게 안 상태에서 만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연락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시면은 더 오래 못 가고요. 정확하게 어떤 사이인지 정하신 다음에 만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는 재회운 자체는 2022년도에 재회운 자체는 힘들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도 이거는 재회는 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 재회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뭔가 서로 감정에 대해서 뭐 예전에 그런 좋았던 그런 감정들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로 참고 움직임은 있지만 그게 정말 만나서 행복해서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신 것 같아요. 재회에 대한 것도 어떤 아쉬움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재회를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재회는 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실 것 같아요. 그럼 1월 달에도 재회할 수 있을까요? 1월 달에? 1월 달에 재회하실 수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재회는 하실 수 있지만 서로가 서로 간의 그런 소통 이런 게 좀 힘들어 보이는 커플이셔서 만약에 재회를 하신다 그러면 서로 어떤 이게 좀 아쉬워 약간 이런 부분을 다 내려놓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잊으시고 새로운 만남을 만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였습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입니다. 2022년도 재회운이 있을까요? 2022년도에는 재회운 결과 카드에서는 힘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회가 안 된다라기보다는 재회운이 그만큼 낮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는 재회운 자체는 낮지만 점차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실 것 같습니다. 미래카드에서는 안정적으로 나에게 어떠한 소식이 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재회를 한다라기보다는 재회의 운이 지금보다는 좀 더 커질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본인 자신은 재회를 하는 것도 재회를 할 수 없는 것 이런 거 상관하지 않고 상대방이 나한테 연락이 온다 그러면 나는 다 맞아줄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상대방도 마찬가지겠죠. 서로에 대한 그런 마음 자체는 서로 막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두 분이 조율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어서 두 분과의 2022년도의 재회운은 낮기는 하지만 재회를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은 힘드니까 좀 천천히 서로에 대한 그런 감정 표현이나 노력이 좀 필요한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남들이 봤을 때도 재회는 할 수 있지만 서로의 자존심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재회가 힘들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재회는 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재회는 할 수 있으신 걸로 나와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라는 거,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회운은 낮지만 그래도 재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나왔어요. 순수하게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열어서 마음을 받아서 다시 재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1월달 안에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카드에서는 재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대부분 재회를 못하는 것보다는 재회를 하실 수 있는 카드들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1월달이라서 그런가요? 신년이라서 카드들이 다 긍정으로 나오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도 1월달 안에 재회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방과 잘 소통을 한번 해보시고요. 재회에 대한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재회는 하실 수 있었던 걸로 보여지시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였습니다. 2022년도 새해가 밝았죠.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덜 힘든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작년에는 뭐 직장 문제, 그리고 연애 문제, 금전 문제, 모든 문제가 다 컸었던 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고 정말 견디기 힘든 한 해였죠. 하지만 올해 2022년도 해가 바뀌고 또 호랑이 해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상을 높이 펴서, 그리고 호랑이 기운으로, 그 호랑이 기운을 받아서 연애를 원하시는 분들은 솔로 탈출하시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재회를 하셔서 올해 2022년도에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신선운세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복채가 됩니다. 알람 설정은 행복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